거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해서.
이거를 처음에 좀 배우다가 이제 어떤 후배가 핵을 설치해 줘가지고요.
네네. <laughs> 핵을.
예, 핵- 어우, 핵 하니까 뭐 웬만하면 전진 앞으로더라고.
예.
너무 너무 쉽더라고, 핵으로 하니까.
아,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요. 핵을 쓰면 안 돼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떻게 치킨 좀 드셨나요?
전혀 뭐 치킨하고 거리가 너무 멀.
아, 냄새 냄새가 안 나네요. 아, 치킨 먹고 싶은데.
아,
아, 큰일 났네요. 이게 몇 시간 하셨어요, 씨, 배그.
지금 오늘은 한 두 시간, 아니, 전체로요?
아, 전체 전체.
전체로 하면 뭐 많이 못했어요.
네네.
한 백 시간 못한 것 같아요.
음, 백 시간. 아, 이제 베린이 탈출하셨네.
네,
아, 치킨을 드셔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어디로 가지 그러면? 아, 좋은 데 있을까요?
어디로 가죠?
좀 안전하고 좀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치킨 냄새가 나는.
제가 제일 선호하는 <laughs> 그런 데입니다.
음, 어디 어디.
오래 살아남는데.
오케이 오케이. 보면 미타 파워가 왠지 안 올 것 같아요. 요번에 요번 판에 여기.
어디 피남, 여기요? 네.
네, 미타 파워 여기 갔다가 빠르게 차를 구해서 런해서 안전한 곳에서
이쯤, 이쯤에서 내려야죠?
음, 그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직각으로 내리시면 돼요. 좀 요쯤 일 번 일, 번 핀.
아, 요 정도. 아, 요 정도.
예.
네,
그래야 땡기기 쉽거든요. 한 칸 보시면 돼요. 한 칸.
네,
음, 제가 찍어 놓을게요.
네,
음, 그 비행기 딱 날개 쪽에 딱 맞춰서 있다가 이제 핀 정도 이번 핀에 이제 도달하면 점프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그렇죠. 음, 치킨 드셔야 됩니다. 이번 치킨.
어, 이 총, 총들을 너무 잘 쏘시는 것 같아요, 요새들.
그러니까요. 아, 요새 너무 고였어요, 사람이.
어,
큰일 났습니다.
진짜 뭐,
그래서 이제 치킨 먹기 싫어. 탑 텐 들어가면 이제 애들이 다 빡세죠. 겁나 빡세.
완전 선수급들이죠.
아, 아, 이거 뭐 어떻게 헤쳐나갈 수가 없어. 그래서 이번에는 꼭 치킨을 먹는다는 각오로.
네. <laughs>
파그리드 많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저기가 조금 애매한 곳이라서 사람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. 보통 여기 작은 창고에 많이 가요.
아,
작은 창고.
어디, 아,
이쪽에 많이 가고.
네.
아, 이걸 좀 잘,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
아, 이것도 뭐 그냥 일단 타고나는 게 있어야 되고, 예.
그런 것 같아요. 예.
그 다음에 자, 저,
확실히. 그리고 좀 젊으신 분들이 순발력이 좋아가지고.
너무 피지컬이 좋더라고요. 이제는 저는 이제 늙어가지고 피지컬이 많이 딸립니다.
<laughs> 저보다는 안 되셨을 것 같아.
어, 아이, 제가 좀 많습니다.
아, 저, <laughs> 저도 좀, 저도 최강 레벨이에요.
어, 사십, 사십, 삼십, 오십 대요?
<laughs> 오십 대죠, 오십 대.
오십 대?
네,
아예 형님이시네요.
예, 육, 칠 년 양띠.
육, 칠 년, 와, 야, 보통, 그러네요.
저보다 많으신 분 못 봤어요, 여기서.
저도 못 봤네요. 저도 웬만하면, 저도 삼십 대라서, 웬, 예, 웬만하면, 아, 이게 또,
<laughs> 아, 삼십 대. 저는 올해 딸내미, 딸내미가 졸업했어요, 대학교.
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오케이, 애들 안 하고, 어떻게, 딸님이 남자친구 있습니까?
남자친구 몇 번 있었죠.
아, 있어요? 지금은, 아,
예. 지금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막 사랑에 아파하고 막.
그러네요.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.
예. <laughs>
<laughs> 제가 열심히 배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지금 미국에 있어요.
아, 미국에, 아, 머네. 아, 너무 멀다.
예.
아, 아쉽네요. 미국에 보내신 건 아니죠, 그냥.
아니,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, 학교를 공부하니까.
음. 어, 아, 공부 좀 했나 보네요. 어, 어, 축하드립니다.
예, 공부 잘했어요.
이제 시집만 보내시면 되겠네.
감사합니다. 그렇죠. 여기는 이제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?
네, 일단 내려올 때는 좀 못 봤거든요. 애들 근처에도 없는 것 같으니까 프리 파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다행히도 잘 찍었네요. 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시네.
에헤이, 좋아요. 근데 자기장이 조금 멀긴 한데 뭐 이제 붕대 한 스무 개 정도 챙겨놓고 그 다음에 구상 뭐 다섯 개 정도 챙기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큰데 큰데 터시지 왜, 왜 딴 곳 가서 터시고 계십니까? 제가 또 양보를 해드렸는데 아, 이것도 친절하게.
아, <laughs>
어때 집에서 게임하십니까 그러면?
네.
어, 뭘 안 그래요?
어, 전 좋아하죠, 집사람이.
어, 정말요?
예, 안 나가니까.
음. <laughs> 아, 안 나가서 <laughs> 안 나가서 좋다.
<laughs> 어.
어.
아니면은 나가잖아요, 밖에.
음, 네, 그렇죠. 보통 많이들 나가시죠.
예. 어, 저는 안 나가니까 좋아하더라고요.
아, 다행이네.
서울, 서울이세요?
아니요, 저는 부산입니다. 부산.
와, 부산 좋죠.
네, 부산. 네, 사투리 음, 출장을 가요?
부산 가끔 출장 가는데.
어, 좋으시겠어요.
네. 그 세관에, 세관.
아, 세관?
제가 일본으로, 예, 일본으로 수출하는 비즈니스라서
오, 야, 좋으네요. 뭔지 전문가 느낌이 나요.
네. <laughs>
그쵸.
이십 몇 년 오래 했죠. 아유.
오, 한 직장에 그렇게 오래.
아니요. 제가 제가 창업해 가지고.
네. 어, 사장님이십니까?
네.
사장님, 사장님, 저도 취업, 취업 좀 시켜줘요.
<laughs> <laughs> 아 그래도 이게 회사가 크지 않아서 직원들이 힘들어요.
아, 예.
우리 직원 한국에 한 열다섯 명 정도 있는데 아 만만치 않아요.
아, 네네. 네. 어우, 열, 그럼 오늘 일 안 하시고
아니 저는 보통 오전 근무만 해요.
진짜 탁월한 삶을 사시고 계시군. 하긴.
아 그래도 이 나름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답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장사가 안 돼요. 이 저도 장사를 잠시 해봤는데, 아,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. 너무 힘들어.
장사도 만만치 않.
예. 아, 너무 힘들고.
예.
사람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
예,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
그러니까, 아, 이것은, 아, 제가 그래서 사람한테 열심히 대여서 호주로, 호주로 잠시 워킹 홀리데이 떠났다가
예. 어, 얼마나요?
한 구 개월 정도? 일 년 안 채우고
오, 그러셨네.
향수, 예, 향수병이 걸려서 다시 돌아왔는데 원래 김치랑 그런 것도 잘 안 먹었었는데 어, 나가니까 또 입맛이 바뀌더라고요.
어,
야, 예.
그렇죠. 아무래도. 아, 하다가 중학생, 중학생도 만나보고 아주.
요새 차 없이 네네. 예. 중, 중딩들 그래도 게임 잘하잖아요.
<laughs>
어, 잘하네.
네, 잘해요. 아주, 아유, 어떻게나 귀엽던지.
멘탈이, 예, 예. 멘탈이 좀 가끔씩 초등 초딩도 막 나고
아, 초, 아직 초딩은 못 만나봤어.
다행이네요.
<laughs>
스팀이라서 그런가 카카오는 초딩들 막 가끔씩 있거든요.
어,
그래가지고
카카오는 초딩도 게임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?
합법적이진 않을 거예요. 십사 세까지 십오 세 십오 세 이상인데 초딩들도 막 게임 겁나 많이 해요. 특히 카카오 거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해서.
이거를 처음에 좀 배우다가 이제 어떤 후배가 핵을 설치해 줘가지고요.
네네. 핵을 예.
예, 핵- 어우, 핵 하니까 뭐 웬만하면 전진합수로더라고. 너무, 너무 쉽더라고, 핵으로 하니까.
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요. 핵을 쓰면 안 돼요.
근데 그 핵 쓰는 것도 보통 정성을 들여야지 쓰지,
예.
할 게 엄청 많아요. 근데 저는 혼자서 못해요.
어
후배가 안 도와주면.
그래요?
아이디도 사는, 나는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지.
아 시간당 뭐 하는 게 있다고 하네.
아니, 그러니까 잘리니까. 금방 신고해서 잘리니까.
아, 아,
그 아이디를 서너 개 사놓고 하더라고, 걔는.
진짜요? 와,
예, 걔는 핵, 걔는 핵 없으면 게임을 못 하는 애거든요.
어, 그 왜 게임을 하지?
칠십사 년생인데.
<laughs> 아, 오케이.
스타 때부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이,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제 핵, 핵 아니면 안 하고 죽이는 재미에 하나, 하나 보네요.
얘네, 예, 핵 없으면 게임을 안 하더라고 걔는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음. 그러니까 지금도 백 퍼센트 걔는 모든 핵이 완벽하게 구비돼 있어요.
핵 쓰면 돈 많이 쓰. 그, 핵을 쓰면 재미가 없잖아요.
예. 저도 그래서 예. 아 근데 그 못하 못할 때는 핵, 핵 쓰니까 좀 쉬워지니까 재밌더라고.
음. 아, 그런 마인드로 하는 건가? 아, 와우.
걔 걔네들 칠십사 년생 애들이 몇 명 하는데 걔네들이랑 이제 하면 재밌어요.
음. <laughs> 뭐야. 아, 또 입을 또 잘 터시나요?
아니 또 그 한 명은 또 핵 없이 엄청 잘하는 애가 있어요. 칠십사 년생이면.
어, 와, 피지컬 좋으신, 좋으신가 보네요.
엄청 좋아요, 걔는.
음, 와, 터지겠다, 터지겠다! 튀어!
어우.
잠시만요. 좀, 어, 와, 이 뭐야?
어, 먼저 피하세요.
와, 이걸?
아유야. 날라왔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걸? 핵인 것 같은데? 안 보이는데 저걸? 아, 개장난이. 안 보이잖아. 안개 꼈는데. 와, 미치. 장난 아니야.